안녕하십니까. 박스돌파입니다. 12월 7일 오후 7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예, 해외 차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둘째 주 목요일, 금요일 전후로 해가지고 이 장이 아마 조정을 심하게 합니다. 원래부터요. 예, 둘째 주가 우리 14일인데 14일까지 아마 주가가 조정을 아마 세게 할 겁니다. 예, 인도가 오늘도 날아가네요. 예, 다우도 날아가고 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뭐 그럭저럭 괜찮습니다. S&P 500 날아가고 있고요. H 주식은 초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H 주식은 사람들이 H 주식을 살라 그러는데 H 주식 사는 게 아닙니다. H 주식은 여기까지 내려옵니다. 여기까지 4,900을 깹니다. 예, 절대로 사면 안 됩니다. 요 4,900을 깨기 때문에 한번 이 방향을 잡잖아요. 그러면 여기까지 내려와야 됩니다. 여기까지 최소 5,300까지 내려와야 됩니다. 여기 내려오면 여기가 진바닥이거든요. 여기가 진바닥이고 진바닥 밑에 또 바닥이 또 있습니다. 예, 진바닥 밑에 진짜 바닥은 여기가 진바닥이는데 여기보다 더 밑에 바닥이 또 있습니다. 요 바닥이 있고 또 요 바닥이 있고 또 요 밑에 또 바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홍콩 H 주식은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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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하면 안 됩니다. 예, 중국 사람들이 주식이 망했다고 하고 막 그런 이야기가 들려야 됩니다. 예, 그러면은 일본 주식 보겠습니다. 일본 주식도 오늘 심하게 조정했고요. 대만 주식도 조금 조정했고요. 베트남 주식 조정했고요. 다 조정 들어갔습니다. 브라질 조정했고요. 영국 조정하고 있는 중이고요. 독일도 조정할 겁니다. 독일도 조정하고 있고요. 독일도 세네요. 유로도 조정하고 있습니다. 프랑스도 조정하고 있고요. 다 조정 중간에 들어갔네요. 러시아도 결국 그대로 한 번에, 자, 여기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리 올라가면 한 번 더 이리 내려 꼽습니다. 원래 그렇습니다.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확인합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확인하고 또 내려옵니다. 러시아도요. 발틱 해운 주식은 계속, 예, 오늘 발틱 해운 운임 지수가 9% 하락했네요. 와, 이런 수가 있나? 오, 이 갑자기 확, 확 내려와 버렸거든요. 갑자기 오늘 한건 맞았네, 그요. 달러 인덱스 지수가 또 기술적 반등을 합니다. 여기서 이래 갔다가 한 번 더 이렇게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기술적 반등을 합니다. 이래 주고 다시 이래 내려올 겁니다. 이렇게. 결국은 여기 지수가 올라간다는 말은 주가가 내려 좀 조정을 하겠다는 소리입니다. 이래 올라갔다 다시 이래 내려올 겁니다. 예, 일단 지수는 봤고요. 그러면 제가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뭐 하는지 다 알 겁니다. 삼성전자가 실적이 예, 8분의 1토막 났거든요. 당기순이익은 5분의 1토막 났습니다. 예, 작년에 비해 가지고 가장 사상 최대의 악재를 내품었습니다.
예, 배당금도 그렇게 많이 주는 건 아니네요. 예, 1,500원 주네요. 1,500원. 삼성전자 배당금이 1,500원입니다. 예, 1,500원, 시가 배당률이 2% 주기고요. 예, 오늘 1,500원 주면, 예, 삼성전자 PBR이 1.39거든요. 삼성전자 믿을 수 있는 게 PBR밖에 없습니다. PER가 약 50이네요. 예, 그래도 PBR이 삼성전자가 1 정도 되면은 그때가 거의 바닥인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차트 보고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지금 삼성전자는 PBR을 봐야 되죠. PBR이 51,000원이 적정 가격입니다. 근데 삼성전자는 좀 고평가 되어 있죠. 원래요. 삼성전자가 가격이 얼마냐면은 삼성전자가 한 가격 볼게요. 실제 삼성전자 가격이 얼마에 되냐면 51,000원이 돼야 됩니다. 이렇게 51,000원이 돼야 되는데 근데 71,000원입니다. 굉장히 고평가 되어 있죠. 예, 그래도 시총 1위이기 때문에 또 내년에 성장성이 돋보이기 때문에 예, 그 정도 수치를 줍니다. 예, 지금 ROE가 올해는 3이고요. 내년 되면은 아마 ROE가 10 넘을 겁니다. 그러니까 유보율도 약 3만 프로고요. 예, 상당히 좋은 종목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삼성전자보다는 삼성전자 우선주를 사고 싶습니다. 예, 삼성전자. 예, 이 종목들은요, 올 연말에 반드시 사야 됩니다. 예, 자, 삼성전자 저는 여기까지 내려온다 이야기했죠. 여기까지. 자, 삼성전자는 여기까지 내려옵니다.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 충분히 내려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자, 여기가 진바닥. 자, 여기가 진바닥입니다. 여기가 진바닥이고요. 예, 여기가 또 바닥 나오고, 여기가 바닥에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조금만 사놨고요. 가만히 갖고 있는 겁니다. 내년 되면은 옆에 여기까지 가니까요. 여기까지 갑니다. 내년 되면요. 그러니까 12월 달은 항상 고통을 받는 달입니다. 예, 삼성전자 봤습니다. 자, 삼성전자 우선주로 사겠습니다. 삼성전자 우선주로 삽니다. 그 다음에 예, 현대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차를 볼게요. 현대차 보겠습니다. 현대차 대장만 봅니다. 자, 현대차. 자, 현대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차를, 자, 가격을 봅시다. 자, 매출액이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10조, 11조, 14조, 16조거든요. 당기순이익이 예, 1,900, 예, 5,600, 예, 7,900, 13조입니다. 13조 같나? 예, 하여튼 단위가 그렇습니다. 굉장히 많은 수익을 냅니다. 예, 그 다음에 예, ROE가 14고요. 예, 유보율이 5600%, 유보율이 1000%만 돼도 좋지 않습니까? ROE가 10만 돼도 좋은 회사거든요. 9만 돼도 좋은 회사입니다. 예, 당기순이익이 폭발적으로, 자, 80에서 130으로 늘어났습니다. 굉장히 두 배 정도 늘어났네요. 그 주가가 두 배 정도로 올라가야 되는데 두 배 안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런 저평가 되어 있다고요. 자, PER가 10 이하 돼야 되잖아요. 근데 사람 거는 이거는 도저히 가격이 낼 수가 없습니다. 자, 이 가격이나 이 가격이 비례하거든요. 4만 5천 원인데 실제로는 45만 원이 돼야지 적정 가격입니다. 예, 이 회사의 종목은요, 18만 원이 아니고요, 45만 원이 적정 가격입니다. 만약에 이 회사가 미국에 상장되어 있다 칩시다. 최소한요, 60만 원은 가 있습니다. 예, PBR 따지도 0.5이잖아요. 3만 돼도 있지 않습니까? 5배잖아요. 도저히 계산이 안 됩니다. 150만 원이 가 있어야 됩니다. 미국 주가로 따지면요. 또 배당금도 약 5% 주거든요. 배당도 11,000원을 주잖아요. 와이구야, 작년에 비해서 엄청나게 많이 줍니다. 작년에는 3천만 원 주고 5,000원 주고 7,000원 주고 11,000원을 주네요. 올해요. 엄청나게 실적이 좋아지지 않습니까? 예, 현대차 참 좋게 보이잖아요. 현대차 보겠습니다. 근데 신고가를 내잖아요. 요 신고가를 내버리면은, 예, 신고가를 내버리면 확 내려오더라고요. 지금 트렌드가, 예, 양도세 완화가 없기 때문에 주식에 대해서 양도세가 완화가 지금 안 줍니다. 예, 그러니까 이 고점을 앞에 이전 고점을 넘기니까 확 내려버립니다. 다 그렇다고 주식이요. 자, SK 하이닉스도 그렇지 않습니까? 하이닉스부터 보여줘가지고 전부 다 전 종목이 다 그렇습니다. 지금요. 올라가면 다 내려옵니다. 지금 현재요. 자, 하이닉스도 보겠습니다. 하이닉스 보십시오. 자, 하이닉스 볼게요. SK 하이닉스 보겠습니다. 하이닉스 볼게요. 하이닉스 보십시오. 자, 제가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요 신고가를 보이자마자 급락이잖아요. 이리 급락이 옵니다. 여기까지 들어오거든요. 여기까지 121선까지 들어옵니다. 예, 여기까지 들어옵니다. 이리 들어옵니다. 이리 들어옵니다. 이리 들어오다 나갑니다. 자, 이런 모습을 하고 또 나갑니다. 또 신고가 냈기 때문에 또 나가면 요 박스는 반드시 넘깁니다. 내년 되면요, 이 종목이 하이닉스는 저는 24만원이 가다 생각합니다. 예, 24만원이 가고요. 삼성전자는 아까 웃음적 59,000원이지 않습니까? 이거는 14만원까지 갑니다. 저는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최소 2배, 3배까지 간다 생각합니다. 자, 현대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차는 아까 60만원이 목표가 있지 않습니까? 60만원. 너무 저렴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현대차는, 그러고 이 고점도 돌파도 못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제 생각은 이번 장에 최고의 주도주는 자동차로 생각합니다. 자동차 저는요, 개인적으로 자동차요. 현대차 참 좋게 보입니다. 또 여기까지 내릴 수도 있습니다. 현대차. 그 다음에 기아차.
예, 기아차는 참 엄청 세죠. 자, 기아차는 다른 종목들은 여기 신고가 내고 이까지 다 들어오지 않습니까? 여기까지 들어오거든요. 여기까지 들어오잖아요. 여기까지 들어오는데 이게 안 들어옵니다. 여기는 아마 제 생각은 여기서 요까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지루한 조정을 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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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하다가 내년 1월 달에 이걸 박스를 돌파 놓으면서 신고가를 낼 것 같습니다. 기아차 한번 볼게요. 자, 기아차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아차를 볼게요. 자, 기아차의 저평가 매력도가 얼만큼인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아차가 가격이 85,000원입니다. 자, 85,000원인데 적정 가격이 얼마입니까? 23만원입니다. 23만원. 자, BPS로 따지면 11만 7천원입니다. 약 12만원이라고요. 그러니까 이 종목은요, PER가 11대가 23만원이고요. PBR이 1일 때가 11만 7,560원입니다. 이 기준입니다. 자, EPS가 23만 4천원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PER가 10이 되는 겁니다. PER가요. 그러니까 지금 3이라는 것은 이 가격의 3배를 곱해야 됩니다. 이 가격, 지금 현재 가격이 얼마입니까? 자, 18만원이잖아요. 19만원 잡고요. 아, 8만원이네. 8만원에다가 3을 곱하면 뭡니까? 3, 8, 24잖아요. 그럼 맞지 않습니까? 약 24만원이잖아요. 자, 이거는 보시면 0.7이잖아요. 7에다가, 봅시다. 7, 7, 7, 8, 56. 7, 8, 56. 예, 예. 7, 8, 56. 7, 9, 7, 9네, 7, 9. 자, 보시죠. 7에다가 7에다 7, 9, 63. 하여튼 이게 종목이, 이게 PBR이 1이, 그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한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그럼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PER가 3.61인지 아닌지요. 자, 계산기를 가지고 두드려 보겠습니다. 계산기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계산기를 찾아가지고 한번 볼게요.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실제로 그걸 뜨는가 안 뜨는가요? 예. 자, 계산기를 가지고 제가 한번 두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이, 자, 봅시다. 주가가 얼마입니까? 주가가 85,000원입니다. 자, 85,000원 곱하기 100입니다. 곱하기 100. 자, 85,000원 곱하기 100 했습니다. 나누기 85,100원인데 잘못했네요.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85,100원인데 85,100원 곱하기 100이거든요. 곱하기 100 나누기요. 자, EPS를 합니다. EPS가 얼마입니까? EPS가 여기 있네요. EPS가 23, 잠깐만요. 23423. 그러면은 이 3.61이 나옵니다. 23413 넣겠습니다. 23413, 2, 3, 4, 예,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아마 이 PER가 3.61이 뜹니다. 봅시다. 3, 8만, 잠깐만요. 이게 3.61인데, 그러면은 360? 8만 1,000원 곱하기 100. 하여튼 뭔가 좀 이상합니다. 이게 PER가 3이, 잠깐 한번 더 다시 해보겠습니다. 뭔가 좀 이상하네요. 예, 제일 처음 가격이, 이 가격이 8만 1,000, 아, 85,000원이네요. 자, 81,000원에서 잘못 넣은 것 같습니다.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85,100원 곱하기 100, 100 나누기 EPS가 23432, 2, 3, 4, 3, 2는, 100을 안 곱해야 됩니다. 100을 안 곱해야 됩니다. 100을 곱하기 잘못이네요. 그래서 3.63 맞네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다시요. 저 100을 곱하는 게 아닙니다. 비율을 따지는 게 아니고, 비율을 따지면 안 되죠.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확실하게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85,000원. 제가 비율을 잘못했네요. 85,100원. 이제 확실히 알겠죠? 85,100 나누기, 자, EPS랍니다. EPS가 23432. 23432는 3.63이라고요. 3.6, 예, 3.63이 돼 있는데, 이건 아마 반올림하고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럼 BPS 따져볼게요. 자, BPS는 주가가 85,100원이죠. 그러면 이게 0.62가, 아, 0.72가 나오는 거 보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85,100원, 85,100원 나누기 117560, 117560은 하면 0.72, 0.72 나오잖아요. 0.72 나오잖아요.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 가격을 갖다가 분모로 두고요. 그 위에 가격, 주가를 위에다 둡니다. 그래 되면, 그러니까 결국 EPS는, BPS는 있지 않습니까? PER를 만들고 PBR을 만듭니다. 이건 다 알아듣겠죠? 알아듣겠죠? 결국은 뭐냐면 주가가 EPS의 가격이 적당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EPS 곱하기 10을 해줘야 됩니다. 10을. 근데 그러면 기아차 가격이 원래 얼마 돼야 됩니까? 8만 5천 원이 되는 게 아니고요. 23만 원이 돼야 됩니다. 23만 원. 예, 그 다음에 예, BPS로 따지면은 11만 7천 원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가격이 굉장히 저평가 되었습니다. 기아차가 하고요. 근데 한국전력은 보고 마치겠습니다. 한국전력은 초특급 주도주입니다. 요번 장에 기름값이 지금 70달러를 깼지 않습니까? 최고 좋은 차트입니다. 이 종목이 기관과 외인들이 싹 쓸어 담고 있거든요. 예, 올해는 9월 달에 영업이 엄청나게 잘했거든요. 아이고야, 보십시오. Turnaround 하네요. 완전 turnaround 합니다. 내년 되면 엄청나게 실적이 좋아집니다. 예, 3월 달에 turnaround 하고요. 4월 달에도 아마 turnaround 할 것 같습니다. 예, 참 현대차하고 저는 최고 좋게 보이는 게 한국전력이 참 좋게 보이고요. 한국전력과 삼성전자, 현대차, 그 다음에 네이버, 예, 요 정도로, 예, 포트폴리오를 짜가지고, 예, 그렇게 가면 아마 내년에는 무난하게, 예, 다른 사람보다 수익률이 훨씬 좋아질 겁니다. 잘, 여기서 이렇게 폭락이 나와도 잘 참아내야 됩니다. 그 다음에 SL 한번 봐야죠. SL요. SL 봐야죠. SL. 예, SL이 실적이 엄청 좋지 않습니까? 그래도 시간이 20분 잡아먹네요. 자, SL이, 예, 적정 가격이 67,000원이 돼야 되고요. 자, PBR로 따지면 41,000원이 돼야 되거든요. 자, SL이 못 가는 이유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SL이 61,000원이 돼야 정상 가격입니다. 근데 SL이 가는 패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SL, 기아차가 가버리면 SL이 갑니다. 자, SL이 안 가는 이유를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자, SL은 항상 12월 달에는 폭락이 나옵니다. 자, 이거 볼까요? 이거 몇 월 달인가 보겠습니다. 자, 이거 보십시다. 2월달, 1월달, 예, 1월달, 2월달은, 여기는, 잠깐만요. 야, 작년에는 12월달, 와, 2월달까지 조정, 3월달까지 조정했네요. 3월달까지 조정하면 반드시 나갑니다. 이 종목은 몰빵해도 되는 종목입니다. 항상요. 항상 몰빵을 해도 되는 종목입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자동차에서 가장 세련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대주주가 85%, 대주주와 외국인들이 다 가지고 있는 그 물량을 85%가 잠겨 있거든요. 그래서 15% 물량이 지금 시중에 돌아다닙니다. 8%가 국민연금이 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대주주가 60%, 65% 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들이 15% 들고 있습니다. 대충요. 대충 이야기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요, 잘 가져가야 됩니다. 떨리면 안 됩니다. 여기가 내려올 수 있거든요. 내려오면 분할 매수를 하면 됩니다. 분할 매수하면 반드시 이 자리를 뚫습니다. 뚫으니까 걱정할 필요 없는 종목입니다. 예. 그래도 너무 사면 안 됩니다. 지금 현재는. 지금 현재는 이 종목이 내려오는 구간이거든요. 항상 내려옵니다. 이 종목은 항상요, 항상 이렇게 쭉쭉 내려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요. 10월 달부터 11월 달, 12월 달 이렇게 내려옵니다. 그래, 초되면 또 좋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걱정하지 마고요. 걱정은, 예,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걱정은 다 쓸데없는 그거든요. 예, 하여튼 자기가 그 마음 먹은 대로 잘 가져가십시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